지방정부의 예산 낭비나 또는 권한 남용에 대해서 방지할 대책이나 또는 해결책이 있느냐, 이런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법과 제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아무리 잘 갖춰도 그 법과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이 딴 마음 먹으면 대책이 없습니다. 사실 윤석열 정권이 그걸 잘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수십 년간 정말 피와 생명을 바쳐서 만들어낸 민주체제지만 지금 2년도 안 된 시간에 순식간에 망가뜨려서 전 세계로부터 다른 나라들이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은 독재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떤 제도로 우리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권력 남용이나 권력 사유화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우리 민도가 높은 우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수시로 책임을 묻고, 소위 권력자들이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대리인들이 아, 이렇게 하다가는 권력을 유지하는 게 불가능하구나, 이렇게 하다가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 그런 시도 자체가 많이 줄어들겠죠. 권력의 부패 문제는 사실 어제 오늘의 문제도 아니고 우리나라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발생하는 문제인 거죠. 결국 국민들이 깨어 각성하고 끊임없이 실천하고 감시하고 그리고 우리가 주인이다라는 것을 일상적으로 보여주고, 특히 투표를 할 그 시기에는 정말로 우리 권력을 직접적으로 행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엄정하게 책임을 묻는 게 그런 권력의 남용 또는 사유화, 예산의 낭비를 막을 수 있는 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